받아. 인터넷 스캔들 기사 조심해야 된다. 난리야 난리.
맞아. 자기야, 다음 검색해봐.
하고 있잖아, 다음 검색. 다음 검색 정말 겁난다니까. 백오십만 개 카페 글까지 바로바로 올라오니까 솔직히 겁나긴 겁나지. 내 홈페이지보다 훨씬 빠르잖아, 얘가.
정말
많이 빨라, 많이 많이 빨라.
이게 뭐야?
실시간 정보가 바로바로 뜬다. 정보 생방송 다음 검색.
빨리 고래 출구가 어딘지 검색을 해봐. 여기는 고래뱃속, 여기는 고래뱃속 위장 쪽에 있는 것 같다.